네, 반갑습니다. 현재 2022년 1월 4일 오후 4시 17분입니다. 이번 시간은 제목과 같이 천공과 정법시대가 주축이 돼서 관리하는 시민단체의 이상한 돈관리에 대해서 이상한 회계장표와 그리고 관련해서 횡령과 배임 의혹들이 너무나 좀 있다. 이 문제를 누가 해명할 사람 해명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. 자, 현재 그 김성수 회장이 지역살리운동본부 회장이고, 제가 2020년 1월 19일 날 대전에서 만났을 때도 그분은 부회장으로서 자금 관리를 나름대로 책임지겠다고 하시는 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당시에는 그때 이제 만났을 때 당시에는 보통 예금 잔고가 7억 3,100만 원이 있었고요. 정기적금으로 23억 해서 토탈 30억 3천만 원이 있는 걸로 저한테 당당히 이야기했습니다. 이후에 총회 결산 보고 그 감사도 없는 자료를 봤을 때 25억 6,500만 원이었습니다. 25억 6,500만 원. 너무나 차이가 나죠. 그래서 차이가 4억 6,600만 원입니다. 4억 6,600만 원. 과연 회계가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, 그 다음에 지역살리기 운동본부 자금 보통 통장에서 한때는 7억 3천만 원이 있던 통장이 왜 2억 6,600으로, 2억 5,600으로 줄었는지, 그 관련해서 김성수 현 회장님은 확실히 해명을 해야 됩니다. 저도 이거 지속적으로 이걸 체크를 하고 이후 문제를 제기를 하고 나중에 안 될 시에는 법적인 조치까지 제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회원들에게, 우리 순수한 회원들에게 의혹이 없도록, 또 본인 스스로 문제가 없도록 분명한 해명을 요구합니다.